활약을 펼쳤습니다. 정말 정말 열심히 활약을 펼친 오마이걸 입장하겠습니다. 네. 정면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정면 먼저 봐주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오른쪽, 네, 모든 멤버분들 얼굴 보일 수 있도록 오른쪽 끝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오른쪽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왼쪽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모든 멤버분들 다 보일 수 있도록. 네, 조금만 더 나와서 모든 멤버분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 끝까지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제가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간단하게 인터뷰 진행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2020년을 이끌어갈 기대되는 여자 아이돌에 선정되었습니다. 와! <laughs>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무겁습니다.
네.
네, 무겁습니다.
네, 우선 저희가 2019년도에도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2020년도에도 이렇게 기대되는 걸그룹 뽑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기대된다고 말씀해주신 만큼 기대에 부응하는 멋진 무대 그리고 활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특히 최근에 경연 예능 퀸덤에서 정말 매회 틀을 깨는 그런 무대를 선보여 주셨는데 앞으로 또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또 기대되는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오. 네, 많은 응원 또 보내주신 만큼 또 퀸덤에서보다 더 멋지고 다양한 또 모습 또 활동 보여드릴 테니까요. 지금처럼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내년엔 왕성한 활동 계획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팬클럽 미라클 분들을 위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미라클 오마이걸 많이 응원해주고 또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미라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미라클 사랑합니다.
네, 그렇다면 보답할 수 있는 시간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팬분들께 컨셉 장인이잖아요, 오마이걸.
감사합니다.
또 각각의 매력을 담은 하트 포즈, 각각의 매력을 담은 하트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오마이걸의 귀여운 하트, 사랑스러운 하트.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왼쪽도 한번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화이팅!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화이팅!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오마이걸. 네, 앞으로도 정말 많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